심판 자체가 지금 뇌물 처먹고 불공정 하자가 있는데 규칙 규범 이딴 소리를 하고 자빠져 있고 질 것 같으니까 내뺀다? 라는 말을 선배 정치인들한테 해제 끼고 있으니 이게 답이 나옵니까? 답이 당연히 안 나오지. 자, 이재명의 재미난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립니다. 우리의 재명이가 오늘 또 흥미로운 발언을 했네요. 듣는 비명들 아주 혈압 터지는 소리가 아닐 수가 없는데 바로 기사 타이틀 같이 살펴보시죠. 이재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탈당은 자유다. 경기를 질 것 같으니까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것과 같다. 자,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 서대문구에서 열린 직장인 정책 간담회 후 기자들 앞에서 한 말인 듯 보여지는데요. 탈당하는 국회의원이 속출하는 현 상황과 관련해서 우리의 이재명, 탈당을 한다라는 것은 경기하다가 질 것 같으니까 경기 안 하겠다라 하는 것과 같은 것이며 이런 것은 국민들이 보시기에 아름답게 보이지 않을 것이다. 정해진 규칙에서 경쟁을 하다가 이 규칙이 내게 불리하다라는 이유로 경기 운영에 문제가 있다라 지적하는 것은 옳지 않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이 탈당하신다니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지만 참으로 아쉽게 생각한다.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것처럼 또 세대 교체도 있어야 되고 새로운 기회도 주어져야 하고 특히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선수 선발이 반드시 필요하다. 구태의연한 기득권들 그대로 다 은둔시키고 자기 가까운 사람이라고 꽂아 넣는 국민의힘식의 공천은 민주당은 하지 않는다. 네. 이재명의 해당 발언들을 딱 듣자면 뭐랄까, 임마 이거 달나라에 혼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 딴소리하고 앉아있어. 아무리 말을 해도, 아무리 지금 이 상황은 비정상적인 상황이라고 온 세상 사람들이 말을 해도 이재명은 그런 지적을 하는 국민을 되려 정신병자 취급하는 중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선수 선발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이재명이 말하는 우리 국민들이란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니고 개딸들입니다. 이건 확실해요. 지지율이 지금 이렇게 바닥을 치고 추락하는데도 국민들을 위한 공천을 하고 있다라 저렇게 우겨대는 거면 이재명이 말하는 저 국민은 개딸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해진 규칙에서 경쟁을 하다가 질 것 같으니까 나간다라고 프레임을 지금 짜는데 사실 민주당 현재 공천은 규칙이 없죠. 여기 뭐 규칙 있습니까? 이재명 코 파주고 사랑한다 말해주고 뭐 그런 게 규칙이라면 규칙이겠지. 아니면 이재명 본인 그 자체가 규칙이던가. 이건 거의 공천의 규칙이 없다라고 봐도 무방한 겁니다. 말하는 거 보세요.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이 탈당하신다니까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게 뭐야? 원래대로라면 정상인이라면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이 탈당하신다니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제발 다시 생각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말을 했죠. 지금 탈당하는 비명계 의원들, 이 의원들은요 이미 이재명의 눈밖에 난 사람들, 쓸모없는 놈들이라 이재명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탈당을 하던 말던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지금 이 거대한 민주당이 정말 예를 들어서 7, 80석밖에 가지 못하는 정당으로 축소가 될지라도 이재명은 그 안에서만 왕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걸 이재명은 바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십수년간 같이 했던 민주당 동료 국회의원이 당을 떠난다는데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다라는, 당 대표로서는 도저히 해서는 안 되는 저딴 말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임종석 컷오프했죠. 그랬더니 임종석이 기자회견을 열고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냐라고 재고를 해달라고 하던데, 자, 탈당하는 의원들에게는 특별히 드릴 말 없다라고 하는 이재명이 과연 임종석의 말을 귀등이라도 듣겠습니까? 어디서 개가 짖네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이번에 오산의 왕 안민석이도 컷오프를 당했죠. 안민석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라고 본인의 SNS에 글을 남겼던데, 친명이라 할지라도 이재명이 이걸 신경 쓰겠습니까? 컷오프를 당했다라는 건 더 이상 너를 친명으로 생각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너 이제 그만 짜지라는 거예요. 친명 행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안민석을 저렇게 자를 때 이재명이 과연 안민석이 저렇게 나올 걸 예상을 못했을까요? 안민석이 탈당에 무소속으로 나갈 걸 예상을 못하고 있을까? 아니, 다 예상을 하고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민석은 이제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더 넓게 보면 안민석 같은 인물은 이재명 본인이 왕으로 섰을 때 어떻게든 나중에 위협 또는 방해물이 될 거라고 인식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오선이나 한 여의도 빠꿈이거든. 이재명이 지금 공천을 추구하는 인사들의 상당수는 병아리입니다, 여러분. 초선들이 많고 국회밥을 한 번도 안 먹은, 이제 다음 총선에서 당선이 된다면 처음 국회에 들어오는 애들이 많아요. 이 말은 본인의 사이드를 절대 충성을 기본 옵션으로 탑재한 인물들로만 구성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대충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지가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잖아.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것처럼 세대 교체가 있어야 되고 새로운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고. 이 말이 뭐겠어? 뉴페이스, 내가 마음에 드는 뉴페이스, 나를 쪽쪽 빨아주는 뉴페이스만 골라 잡겠다라는 말이지 뭘 뭡니까? 아주 그냥 살벌하죠, 여러분. 이재명의 말에서 공천, 규칙 뭐 이딴 말이 나오는 게 너무도 놀랍죠. 철면피도 이런 철면피를 우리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이재명 그 자체가 규칙, 그 자체가 지금의 민주당 당헌 당규 규범입니다. 단 한치라도 이재명의 기준에서 벗어나게 된다면 이재명의 성운을 입을 수가 없어요. 지금의 민주당은 약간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무수히 많은 언론들, 정말 많은 오피니언들, 기자들, 정치평론가들, 그리고 동료 정치인들이 지금의 이재명의 공천 행태는 폐악질과도 같다라고 하는데, 지금 민주당이 무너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재명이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걸 보면 지금 마치 민주당은 너무도 평온한 상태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야. 이재명 말만 들어보면. 어쩌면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것 마냥 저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지 저는 약간 소름이 돋습니다. 소름이.
심판 자체가 지금 뇌물 처먹고 불공정 하자가 있는데 규칙 규범 이딴 소리를 하고 자빠져 있고 질 것 같으니까 내뺀다? 라는 말을 선배 정치인들한테 해제 끼고 있으니 이게 답이 나옵니까? 답이 당연히 안 나오지. 비명들 지금요, 저 이재명 인터뷰 보고 또 대폭발했을 거라고, 저게 사람이 맞냐고, 뭐 저딴 새끼가 다 있냐고 온갖 욕을 다 했을 겁니다 지금. 자, 여러분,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요, 어차피 총선 끝난 후 이재명은 사라집니다. 아니, 마치 사라지는 것을 목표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오늘 아주 막타로 당 대표인 자가 탈당하는 동료 의원들을 보고 별 할 말은 없다라고 말하는 걸 보니까 진짜 아주 확신이 듭니다. 얘는 정말로 처참하게 추락할 거라는 걸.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